안녕하세요. 성형의 조건 성형외과전문의 조건 원장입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의 모든 과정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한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미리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쌍꺼풀 수술의 과정은 디자인, 마취하는 거, 절개하고 박리하고 고정을 만들고 봉합하고 수술 후 관리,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이 모든 과정 중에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은 없습니다. 쌍꺼풀 수술의 과정은 크게 나눠보면 우리가 상담을 하는 과정, 그 다음에 수술하는 날 만나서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에 수술을 진행하기 전에 마취를 시행하고, 그 다음에 절개를 하고 조직을 박리하고, 그 다음에 쌍꺼풀을 만들기 위한 고정을 시행하고, 마지막으로 다시 피부를 봉합하고 수술 후에 사후 관리를 하는 이런 과정들로 나눠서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이 모든 과정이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과정은 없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우리가 상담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상담을 할 때는 환자분의 피부의 두께라든지 지방의 양, 근육의 두께, 안구의 함몰 정도, 그리고 눈을 뜨는 근육의 힘, 이 모든 과정들을 다 자세하게 좀 진찰을 해야 되고요. 이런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우리가 수술 방법이라든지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를 어느 정도 결정하게 됩니다. 수술하는 날 오시게 되시면 그 다음에 이제 환자분을 마주하고 우리가 눈꺼풀의 디자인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정확하게 정교하게 디자인을 해야지 비대칭이라든지 소세지 눈, 이런 안 좋은 결과를 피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을 하는 과정이 아주 중요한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마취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마취를 진행할 때 보통은 뭐 이제 수면 마취를 진행하고 눈꺼풀에다가 직접 마취 주사를 놓게 되는데, 이 마취 주사를 놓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마취 주사를 놓는 과정에서 혈관을 많이 건드린다든지 정확한 층에다 마취를 하지 않게 되면은 눈을 뜨는 근육 자체가 또 마취가 돼서 수술 과정에서 정확한 대칭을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그리고 붓기도 심해질 수 있고 흔히 얘기하는 빨간 멍 같은 거, 붉은 멍 같은 것들이 심하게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취하는 과정도 정말 섬세하게 잘 진행을 해야지 우리가 회복 기간도 빨라지고 수술 결과도 좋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세 번째 과정인 이제 우리가 매몰법을 하거나 절개법을 했을 때, 매몰법 같은 경우는 작은 구멍을 뚫게 되고 절개법 같은 경우는 쌍꺼풀 라인에 따라서 전체적인 절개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도 칼이 들어가는 각도라든지 구멍의 크기, 그리고 절개의 깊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이런 것들이 중요하냐면 이렇게 절개가 깔끔하게 이루어져야지 나중에 봉합을 했을 때 흉터가 최소화될 수 있고요. 당연히 출혈이나 이런 것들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절개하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다음 과정은 이제 우리가 쌍꺼풀을 만들기 위해서 눈을 뜨는 근육과 그리고 피부 바로 밑에 있는 근육, 그리고 안와지방, 이런 조직들을 어느 정도 이렇게 박리를 하는 과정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걸 박리하는 과정에서 박리를 깔끔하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정확한 층을 찾을 수 없게 되고 그로 인해서 붓기가 굉장히 심해지게 되고요. 조직을 손상하게 되거나 눈 뜨는 근육을 잘못해서 건드려 버리게 되면은 우리가 뉴스에서 접했던 수술하고 나서 눈이 잘 떠지지 않게 된다거나 혹은 눈이 잘 감기지 않게 되는 이런 부작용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박리 과정에서 깔끔하게 정확한 층을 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 과정에 이제 우리가 쌍꺼풀을 만들기 위해서 눈을 뜨는 근육과 우리가 원하는 높이의 피부를 이렇게 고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고정을 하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고정을 너무 과하게 해버리면 쌍꺼풀이 너무 깊어지거나 속눈썹이 들리거나 이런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고요. 또 고정을 너무 느슨하게 하거나 약하게 했을 경우에는 쌍꺼풀이 너무 희미하게 잡힌다거나 혹은 시간이 지나면서 쌍꺼풀이 풀어지게 되는 이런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고정의 강도와 고정의 개수 이런 것들을 잘 결정해서 수술을 진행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모든 과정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피부를 봉합하는 과정을 갖게 되는데요. 물론 자연유착법이나 매몰법으로 수술했을 경우에는 봉합을 하지 않는 과정도 있지만 부분 절개나 완전 절개를 통해서 수술을 진행했을 때는 마지막에 피부 봉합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이때 정확하게 층을 맞춰서 엣지를 맞춰서 이렇게 봉합을 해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고, 쌍꺼풀이 흉터가 또 심하게 발생하게 되면은 쌍꺼풀이 풀어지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봉합 과정도 정말 섬세하게 층을 잘 맞춰서 봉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수술 후 이제 사후 관리가 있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붓기를 관리하기 위해서 뭐 호박즙도 드시고 우리가 찜질도 하기도 하고 이런 과정들이 필요한데, 특히 재수술이나 혹은 꺼지는 수술, 그리고 겹주름이 있어서 수술했을 경우에는 눈 위에 테이핑을 한다든지, 그리고 우리가 찜질을 할 때도 그냥 무조건적으로 눈에다가 올려놓는다고 해서 모든 환자분한테 다 좋은 건 아닙니다. 만약에 재수술이나 겹주름이 심했던 경우들은 눈꺼풀 위에다 바로 이렇게 아이스팩을 대거나 찜질을 하는 게 오히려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사후 관리도 조금씩 달라져야 된다. 이런 것들을 섬세하게 잘 관리해줘야지 회복이 빠르고 결과가 좋아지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쌍꺼풀 수술을 하는 과정, 이 모든 과정에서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건 없다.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했을 경우에 우리가 최종적으로 얻게 되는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에 있어서 어떤 병원은 디자인이 중요하다, 또 어떤 병원은 고정 방법이 중요하다, 또 어떤 병원은 절개를 하느냐 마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어떤 것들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요. 경험상 봤을 때 모든 과정이 다 중요하고 이 과정들을 어느 것 하나 소홀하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 성형의 조건 성형외과 전문의 조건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